시니어 여러분, 지금 당신의 손에 쥐어진 유류분 소송 승소 판결문, 그 종이 쪼가리는 당신을 지켜주지 못합니다. 오히려 당신의 남은 재산 구십구 퍼센트를 노리는 새 배우자의 법적 함정이 될 수 있습니다. 당신이 칠억 원을 잃은 이유, 그리고 앞으로 십억 원을 더 잃게 될 공포는 바로 숨겨진 진실을 외면했기 때문입니다. 새 배우자가 당신의 돈을 합법적으로 교묘하게 빼돌린 은닉 재산 목록을 찾지 못하면 당신은 법적으로 패배자가 될 뿐만 아니라 그들이 당신에게 재산 분할을 요구하는 순간 당신의 모든 돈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유류분 승소는 최악의 재산 분할 초대장이었다. 시니어들이 가장 흔히 저지르는 치명적인 오해는 상속과 이혼의 법적 경계를 혼동하는 것입니다. 사망한 배우자의 재산 중 자녀에게 남겨졌어야 할 최소한의 몫을 찾는 싸움입니다. 부부가 혼인 기간 동안 공동으로 형성한 재산을 나누는 싸움입니다. 새 배우자는 당신이 유류분 소송에서 승소하는 순간을 기다립니다. 왜냐? 법적으로 상속인으로서 정당한 몫을 받은 사람이 된 당신에게 이제는 배우자로서의 공동 기여분을 주장하며 이 차 소송을 걸기 때문입니다. 최근 법원의 추세는 재혼 기간 오 년만 넘어가도 새 배우자의 기여분을 최소 이십 퍼센트 이상 인정하는 쪽으로 기울고 있습니다. 특히 당신의 새 배우자가 노년기 간병, 가사노동을 이유로 들면 법원은 이를 비재산적 기여로 판단하여 당신의 재산, 심지어 당신이 재혼 전에 가진 특유재산의 관리 비용까지 새 배우자의 지분으로 인정하고 있습니다. 당신의 남은 재산 구십구 퍼센트는 지금 이 순간 합법적인 오십 퍼센트 분할 위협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최근 이, 삼 년간의 부동산 가격 폭등은 재산 분할 소송의 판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과거 절세 목적으로 했던 공동 명의가 현재는 새 배우자의 지분 주장에 가장 강력한 근거가 되고 있습니다. 십억짜리 아파트가 이십억이 되는 순간 새 배우자는 오억이 아닌 십억의 절반인 오억을 요구합니다. 당신의 오억은 어디서 왔습니까? 부동산 가격 상승분 때문입니다. 이 상승분을 기여분으로 인정해야 한다는 것이 그들의 주장입니다. 과거 현금은 땅이나 금고에 숨겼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새 배우자들은 해외 거래소, 코인 계좌나 비상장 주식, 사모펀드 등으로 돈을 옮기고 있습니다.
이들은 일반적인 금융조회 명령으로는 쉽게 추적되지 않아 법적 포렌식 없이는 절대 찾아낼 수 없는 이십일 세기형 은닉 재산입니다. 이 위험을 직시하고 지금 바로 행동에 나서는 사람만이 승리합니다. 만약 당신의 머리가 하얘지고 심장이 뛰기 시작했다면 당신은 이미 재산방어 일 급 경계태세에 진입한 것입니다. 저는 당신 혼자 싸우게 두지 않을 겁니다. 이 영상을 지금 바로 당신의 자녀와 친구들에게 공유하십시오. 그들의 노후를 파산으로 몰고 갈 이 법적 함정을 알려주는 것이 곧 최고의 효도이자 가장 강력한 우정입니다. 왜 특유재산까지 잃는가? 칠십 대 김 사장은 재혼 전부터 소유하고 있던 이십억 원 상당의 건물이 있었습니다. 이는 명백한 특유재산입니다. 재혼한 새 배우자는 결혼생활 팔 년 동안 간병과 가사노동을 했습니다. 김 사장은 내 돈이니 괜찮다고 생각했습니다. 이 건물에 대한 관리비, 세금, 수리비용을 내가 생활비를 아껴 마련한 돈으로 충당했으니 건물 가치 유지에 이십 퍼센트 기여했다. 법원은 새 배우자의 주장을 일부 받아들여 십 퍼센트의 기여분 이억 원을 인정했습니다. 왜 당신의 특유 재산까지 잃게 되었을까요? 김 사장은 내 통장에서 돈을 꺼내 쓰지 않고 새 배우자가 관리하던 생활비 통장에서 건물이 관리비를 처리했기 때문입니다. 이 사소한 행동 하나가 새 배우자의 기여분이라는 치명적인 약점을 만들어낸 것입니다. 재산분할 소송은 당신에게 독이 든 성배가 아닙니다. 새 배우자가 숨긴 돈을 당신의 권한으로 찾아낼 수 있는 강제 추적 무기입니다. 유류분 소송에서는 불가능했던 재산 명시 명령과 금융거래 정보 제출 명령이라는 법원의 공식 권한을 확보합니다. 새 배우자 명의의 증권 계좌, 보험 환급금, 자녀 명의로의 불법 증여 흔적까지 법원 직권으로 파헤쳐집니다. 당신은 이 무기를 다룰 전략과 노하우가 필요합니다. 제가 삼십 년간 현장에서 쌓아온 은닉 재산 추적 기술을 단 하나의 실수도 없이 당신에게 전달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누르십시오. 이 채널은 당신의 노후 자산방어 사령부입니다. 알림 설정을 하시면 새 배우자가 재산을 빼돌리는 긴급 상황 발생 시의 대처법이 담긴 다음 영상 알람을 가장 먼저 받게 될 것입니다.
당신의 재산을 지키는 첫 번째 방어막을 지금 당장 구축하십시오. 지금 당장 시작해야 할 다섯 가지 행동. 재혼 전부터 새 배우자가 소유했던 부동산, 예금, 주식 등의 목록을 가능한 한 많이 확보해 두세요. 재혼 후 증식된 부분에 대해서만 재산 분할이 가능하다는 주장을 강화하기 위함입니다. 새 배우자의 명의로 된 모든 계좌에서 일천만 원 이상의 거액이 인출되거나 이체된 내역을 최대한 모으세요. 이것이 은닉 재산의 흔적입니다. 당신이 재혼 기간 중 새 배우자에게 간병이나 금전적 지원을 해준 내역이 있다면 날짜와 내용, 지출 금액 등을 상세히 기록하세요. 상대방의 기여분 주장에 대한 방어 자료입니다. 친자녀와 함께 현재 보유 중인 부동산의 공동명의 문제, 유언대용 신탁, 활용 방안 등 장기적인 방어 전략을 논의하십시오. 만약 새 배우자와 재산 분할에 대한 합의서나 각서를 작성한 적이 있다면 공증 여부를 확인하고 공증이 안 되어 있다면 즉시 사실확인서 등의 추가 증거를 확보하세요. 당신은 칠억 원을 잃은 피해자가 아닙니다. 이제 당신은 숨겨진 재산을 찾아낼 수 있는 법적 포렌식 전문가가 될 수 있습니다. 댓글에 당신의 가장 강력한 결의를 남겨주십시오. 칠억 사수작전, 내 돈은 내가 지킨다. 당신의 강력한 의지를 보여주십시오. 사랑하는 시니어 여러분, 이제 수비만 하는 자세에서 벗어날 때입니다. 당신이 칠억 원을 잃게 만든 새 배우자의 은닉 재산을 합법적으로 강제로 찾아내는 일 단계 역공 기술을 시작합니다. 바로 재산 명시 포렌식입니다. 유류분 소송에서 당신은 상속 재산에 대한 극히 제한적인 금융 정보만 열람할 수 있지만 재산 분할 소송을 시작하고 재산 명시 명령을 신청하는 순간 법원은 새 배우자 명의의 모든 재산을 당신에게 강제로 공개하도록 명령합니다. 민사소송법과 가사소송법에 근거하여 법원은 재산 분할의 기초가 되는 쌍방 재산 목록 제출을 명령합니다. 이는 단순히 은행 계좌 잔고를 확인하는 수준을 넘어섭니다. 법원의 재산 명시 명령을 받은 새 배우자는 재산 목록을 작성한 서명과 함께 재산이 사실과 다름없음을 선서하는 진술서까지 제출해야 합니다.
이 선서를 허위로 할 경우 법적 처벌 과태료를 감수해야 하기에 압박감이 엄청납니다. 은닉재산은 보통 결혼기간 중 개설된 새 계좌나 갑작스러운 거액, 거래의 흔적을 남깁니다. 재산 명시 명령은 바로 그 흔적을 법적으로 발굴해내는 최강의 무기입니다. 새 배우자는 자신이 숨긴 돈이 명시 명령에 포함될까봐 극도의 불안감을 느낍니다. 이 심리적 압박이 바로 유리한 합의를 끌어내는 가장 큰 동력이 됩니다. 시니어 재혼 가정에서 새 배우자들이 재산을 숨기는 방식은 점점 더 지능화되고 있습니다. 일반적인 은행 예금만 봐서는 절대 찾을 수 없는 숨겨진 금고를 추적해야 합니다. 법원에서 은행에 대한 금융거래 정보 제출 명령을 내릴 때 증권사 계좌 목록이 누락되는 경우가 잦습니다. 재산 명시 신청 시 은행 외에 한국투자증권, 미래에셋, 삼성증권 등 국내 주요 모든 증권사를 특정하여 명확하게 금융거래 정보 제출 명령을 요청해야 합니다. 특히 비상장 주식이나 개인 간 거래된 사모펀드의 매입 매각 기록을 집중적으로 요청하십시오. 새 배우자가 국내 자산을 달러나 엔화 등 외화 통장에 넣어두고 마치 해외 투자금인 것처럼 위장하는 사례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모든 국내 금융기관의 외화 통장 거래 내역을 명시 요청하고 특히 국제송금 기록을 집중 분석해야 합니다. 거액의 해외 송금이 발견되면 법원의 송금 자금의 출처 및, 및 용도를 상세히 해명하도록 요구해야 합니다. 새 배우자가 자신의 친자녀 명의로 거액의 저축성 보험에 가입하고 자신을 보험료 납입자로 자녀를 수익자로 지정하여 은닉하는 수법입니다. 재산 명시 명령을 통해 새 배우자가 납입한 모든 보험계약의 내역을 확인하고 해지환급금 전액을 재산 분할 대상에 포함시켜야 합니다. 법원은 실질적인 보험료 납입자를 기준으로 해당 금액을 공동재산으로 간주할 수 있습니다. 성공적인 재산 명시를 위해서는 법원의 새 배우자가 재산을 숨기고 있다는 강력한 의심을 심어줄 초기 자료가 필요합니다. 새 배우자 명의의 통장에서 소송 제기 직전 육 개월 이내에 오백만 원 이상의 현금 인출 기록 또는 불특정 다수에게의 소액 분산, 이체 기록을 확보하십시오. 이것이 은닉의 가장 강력한 초동 증거입니다.
새 배우자가 결혼 후 소유권 변동일이 찍힌 부동산 등기부등본을 확보하여 결혼 후 형성된 재산임을 입증할 자료로 제출해야 합니다. 법원에 새 배우자의 재산 명시 기일에 직접 출석하도록 강하게 요구하십시오. 허위로 서류를 제출했음에도 직접 선서하게 만드는 것은 새 배우자에게 엄청난 심리적 부담을 주어 합의를 유리하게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새 배우자가 재산 명시 명령을 거부하거나 허위로 제출할 경우 즉시 법원에 과태료 부과 신청서를 제출하여 강제력을 유지해야 합니다. 과태료는 그들의 주장에 대한 신뢰도를 떨어뜨리는 효과도 함께 가져옵니다. 법원에 재산 명시를 요청하기 전에 어떤 금융기관, 어떤 종류의 자산, 예 펀드, 채권, 예금, 보험을 특정할지 전문가와 미리 리스트를 만들어야 합니다. 명시할 자산을 구체적으로 지정하는 것이 법원의 명령 이행률을 높입니다. 시간을 아껴야 재산을 지킨다. 재산 분할 소송은 길어질수록 당신에게 불리합니다. 소송이 길어지는 동안 새 배우자는 찾기 어려운 방식으로 계속해서 재산을 옮기거나 소비할 수 있습니다. 재산 명시 포렌식을 단 삼 개월 이내에 끝내야 합니다. 이 단계가 지연되면 은닉재산은 영원히 수면 아래로 사라질 수 있습니다. 재산 명시를 통해 새 배우자의 숨겨진 이억 원을 찾아낸다면 당신은 칠억 원 손실을 어느 정도 만회하는 것에서 멈추지 않습니다. 그들이 주장하는 당신의 재산에 대한 기여분을 상쇄하는 강력한 방어 논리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당신이 이억 원을 숨겼으니 나의 재산 분할에 대한 당신의 기여분은 영으로 해야 한다는 논리를 펼칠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칠억을 뺏긴 위기를 이억을 되찾는 기회로 바꾸는 역전의 기술입니다. 재산 명시 포렌식은 당신이 주도권을 잡는 첫걸음입니다. 주저하지 마십시오. 당신의 남은 재산 구십구 퍼센트는 당신의 것입니다. 재혼 부부가 절세 목적이나 심리적 안정을 위해 부동산을 공동 명의 오십 대 오십로 등기하는 경우가 많지만 관계가 틀어졌을 때 이 공동 명의는 당신의 재산을 반토막 내는 치명적인 뇌관이 됩니다. 특히 부동산 가격이 급등한 현재 이 문제는 단순한 분할을 넘어 증여세 폭탄 리스크로 번집니다.
재산 분할 소송을 피하려고 새 배우자의 지분 오십 퍼센트를 다시 당신 명의로 되돌릴 때 이 지분에 대해 증여세가 부과됩니다. 부동산 가치가 십억 원이라면 오억 원 지분에 대한 세금이 수천만 원에 달할 수 있습니다. 재산분할 약정서를 통해 지분을 돌려받을 경우 이는 증여가 아닌 재산분할로 간주되어 증여세가 면제되지만 이때 합의서에 대한 법적 공증을 반드시 받아야 합니다. 공증이 없는 단순한 합의서는 소송 과정에서 쉽게 뒤집힐 수 있습니다. 재산 분할이 예상된다면 가장 먼저 공동명의 탈출 합의를 시도하고 공증을 받으십시오. 세금 폭탄을 피하는 유일한 길입니다. 만약 합의가 어렵다면 새 배우자에게 당신의 재산 분할, 기여분의 간병비, 생활비 지원액을 입증할 자료를 통해 상대방 지분만큼 당신의 채권을 주장하는 전략을 동시에 펼쳐야 합니다. 새 배우자는 공동명의 부동산을 현금화하기 위해 공유물 분할 청구 소송을 제기할 수 있습니다. 법원은 이를 막을 방법이 없다면 강제 경매 처분을 명령합니다. 경매로 넘어가면 시세보다 십에서 삼십 퍼센트 낮은 가격에 팔릴 수 있으며 이 손해는 고스란히 당신의 몫이 됩니다. 소송 전에 공동명의 지분을 제삼자 자녀에게 증여하는 방안을 고려할 경우 복잡한 법적 분쟁으로 인해 경매 자체가 지연되거나 무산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단, 이때는 증여세 및 취득세를 미리 계산해야 합니다. 이제는 당신의 현금 흐름과 노후 자금을 법적 분쟁으로부터 영구히 격리시키는 최종 방패 시스템을 구축할 차례입니다. 아이알피 계좌에 들어있는 자금은 퇴직연금법에 따라 압류가 금지되는 재산으로 강력하게 보호받습니다. 이는 새 배우자가 재산분할 소송에서 승소하더라도 이 돈을 강제로 가져갈 수 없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현재 은행에 넣어둔 예금 자산 중 노후 생활비 명목의 금액을 즉시 아이알피 계좌로 옮기십시오. 이는 노후 보장이라는 명분을 가지므로 재산 은닉으로 의심받을 여지도 줄어듭니다. 아이알피의 수익자를 친자녀로 명확히 지정하시면 당신 사망 후에도 이 돈은 새 배우자의 유류분 청구 대상에서 사실상 제외되는 효과를 가집니다. 유언대용 신탁은 당신의 부동산 소유권을 신탁회사로 이전하고 당신은 수익자로 남아 평생 수익을 받다가 당신 사망 후 종국 수익자로 지정된 친자녀에게 재산이 승계되도록 하는 제도입니다. 소유권이 신탁회사로 넘어가므로 새 배우자는 더 이상 이 부동산에 대해 공유물 분할 청구 소송을 제기할 수 없습니다. 재산권 행사가 불가능해집니다. 이 재산은 상속 재산이 아닌 신탁 재산으로 간주되어 당신 사망 후에도 새 배우자의 유류분 청구 대상에서 제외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신탁 계약서에 위탁자 당신의 임의 해지 불가 조항을 명시하고 공증을 받으면 새 배우자가 당신을 압박하여 신탁계약을 해지시키려는 시도까지 원천 차단됩니다. 칠십 대 이 회장은 삼십억 원 상당의 건물을 유언대용 신탁에 맡겼습니다. 재혼한 새 배우자가 이혼을 요구하며 건물 지분 분할을 주장했지만 건물 소유권이 이미 신탁회사에 있었고 계약서에는 수익자 변경은 위탁자 사망 시에만 가능하다는 조항이 명시되어 있었습니다. 결국 새 배우자의 재산 분할 요구는 신탁이라는 법적 철벽 앞에서 완전히 좌절되었고 이 회장은 삼십억 원의 건물을 안전하게 지켜냈습니다. 당신이 재혼 전에 모아둔 특유재산은 원칙적으로 당신의 것이지만 앞서 말씀드렸듯 법원은 새 배우자의 유지 및 관리 기여분을 인정합니다. 이 약점을 완전히 봉쇄해야 합니다. 특유재산인 부동산의 세금, 관리비, 수리비용은 반드시 재혼 전부터 사용하던 당신 명의의 통장에서만 이체되어야 합니다. 새 배우자의 생활비 통장이나 공동 통장에서 단돈 십만 원이라도 인출되면 그것이 기여분의 증거로 활용됩니다. 새 배우자가 노년기 간병이나 가사노동을 기여분으로 주장할 경우 당신이 실제로 가사 도우미, 간병인을 고용한 기록계약서, 이체 내역을 제출하십시오. 이는 새 배우자의 비재산적 기여 주장을 약화시키는 직접적인 증거가 됩니다. 지금 당장 시작해야 할 다섯 가지 최종 방어 행동. 새 배우자와의 합의를 통해 지분을 돌려받기로 했다면 증여세 면제를 위해 반드시 재산 분할을 원인으로 한 소유권 이전임을 명시하고 공증을 받으십시오. 예금 중 최소 삼억 원 이상을 아이알피로 옮겨 압류금지 방패를 만들고 친자녀를 수익자로 지정하여 분쟁 가능성을 차단하십시오. 십억 원 이상의 고가 부동산에 대해 신탁 전문가와 상담하여 소유권 이전을 통한 영구적인 재산 방어를 준비하십시오.
특유재산 관련 모든 지출은 새 배우자의 자금 유입이 단 일 퍼센트도 없는 당신의 개인 계좌에서만 처리되도록 시스템을 변경하십시오. 재산 명시 과정에서 확보한 자료를 바탕으로 새 배우자가 자신의 친자녀에게 불법적으로 증여한 증거를 찾기 위한 채권자 취소권 소송 준비를 시작하십시오. 이 단계 공동명의 탈출과 삼 단계 아이알피 신탁 방패를 완성하는 순간 당신의 재산은 철옹성이 됩니다. 당신은 칠억 원을 잃은 충격에서 벗어나 남은 재산을 영구히 지켜낸 승리자로 기록될 것입니다. 시니어 여러분, 최종 승리 선언의 순간입니다. 당신은 더 이상 억울하게 당한 피해자가 아닙니다. 당신은 노후의 재산과 평화를 지켜낸 최종 승리자입니다. 새 배우자는 당신이 자신의 은닉 재산을 법적으로 찾아낼 수 있다는 사실 하나만으로 심리적으로 완전히 무너집니다. 당신은 이 발굴된 은닉 재산을 근거로 상대방 기여분영을 주장할 수 있는 협상의 최종 주도권을 확보했습니다. 이것이 칠억 손실을 이억 회복으로 바꾸는 역전의 기술입니다. 당신은 공동명의 부동산에 대한 증여세 폭탄을 피하는 공증합의 기술을 배웠고 노후 생활비를 아이알피로 옮겨 압류금지 재산으로 지정했습니다. 그리고 유언대용 신탁을 통해 당신의 가장 중요한 부동산을 새 배우자의 재산 분할과 유류분 청구로부터 영구히 격리시키는 최후의 철벽 방패를 완성했습니다. 당신의 재산은 이제 법적 분쟁의 영역을 벗어난 것입니다. 법적 무기를 완성했다면 이제 법적 평화 협정을 맺을 차례입니다. 당신이 새 배우자와 맺을 최종 방어 계약서 합의서에는 이 다섯 가지 핵심 조항이 반드시 들어가야 하며 공증은 선택이 아닌 의무입니다. 앞으로 어떤 재산이 발견되어도 다시 소송을 걸지 못하도록 법적인 족쇄를 채우십시오. 당신이 미처 찾지 못한 은닉 재산이 나중에라도 발각되면 원금의 이십 퍼센트 위약금을 물게 하여 완벽한 재산 공개를 강제하십시오. 당신의 특유재산에 대한 그들의 주장을 최종 합의 단계에서 공식적으로 무력화시키십시오. 당신의 자녀에게 넘어갈 노후 자산에 대해 새 배우자가 어떤 간섭도 할 수 없도록 미리 확인을 받으십시오. 새 배우자가 합의금을 미룰 경우 재판 없이 바로 재산을 압류할 수 있는 최강의 법적 효력을 부여하십시오.
이 계약서가 당신에게 가져올 것은 돈이 아닌 스트레스 없는 남은 삶입니다. 승리 후 방심이 가장 위험합니다. 당신의 노후를 파산으로 몰아갈 수 있는 다섯 가지 치명적 실수를 점검하십시오. 분노의 현금 인출 금지, 은닉행위자로 몰립니다. 공증 없는 각서 맹신 금지, 단순 종이 쪼가리입니다. 보험 아이알피 수익자 지정, 누락 금지, 사후 분쟁의 불씨입니다. 가압류 가처분 지연 금지, 재산을 빼돌릴 시간을 줍니다. 특유재산 관리 비용 혼용 금지, 기여분의 빌미를 줍니다. 당신은 이 모든 실수를 피하고 완벽한 방어 시스템을 구축해야 합니다. 행동만이 노후를 지킨다. 당신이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고 배운 지식을 실행하는 것은 수많은 시니어의 노후 파산을 막는 선한 영향력입니다. 이 영상을 즉시 공유하십시오. 당신의 승리 전략이 주변 사람들의 생명선이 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당신의 노후 안전 시스템을 영구히 업데이트하는 가장 강력한 결단입니다. 댓글에 당신의 승리를 선언하십시오. 구십구 퍼센트 방어 성공. 내 돈은 내가 지킨다. 당신의 강력한 의지를 보여주십시오. 함께 승리합시다. 온기노후가 항상 응원합니다.